모든 인간의 감정 중에서 none, none. 이게 어떠한 것도 trickier가 더 까다로워. 비교급이지, ER. 그 다음에 more 비교급. 이해하기 어려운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떠한 것도 더 까다롭거나 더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none 없어. 뭐보다? 질투보다. 그러면은 까다롭고 이해하기 가장 까다롭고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게 뭐라는 거야? 질투라는 거야. 질투. 인간이 질투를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까다로운 감정이다 이거야. 그것은 굉장히 어려워. it이 가주어고 to부터가 진주어야 여기. 실제로 discern 구별하는 거야. 알아차리는 거야. 질투인데 어떤 질투야? 사람들의 행동을 동기부여하는, 사람들의 행동을 자극하는 그런 질투심을 구별하고 정확하게 아, 내가 지금 이 감정이 질투네 라고 이렇게 구별하고 알아차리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거야. 왜 어렵냐면 이유가 나와. 이러한 elusive가 모호함이야. 즉 질투를 내 마음속에서 아, 이거는 질투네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찾기 힘든 모호한 이유는 뭐냐면 단순해. 그 이유가 우리는 거의 절대로 직접적으로 표현하잖아. 표현하지 않아. 질투나 부러움을. 어떤 질투나 부러움이야? 우리가 are feeling 느끼고 있는. 목적어가 빠져 있으니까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고. 보통 우리가 부러우면 지는 거다라고 하잖아. 즉 부러움 자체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 질투나 부러움 자체를. 왜냐면 그 질투라는 것은 entail 수반에 뭘 동반하냐면 admission 인정이야, 인정. 인정이 필요해. 뭐에? 우리 스스로에 대한 인정인데 이 동격 that이 요 인정에 대해서 부연 설명해 주는 거야. 동격 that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고 우리가 inferior 열등하다 이거야. 우리가 좀 떨어진다. 근데 비교급인데 이 비교급, 이 단어에 대한 비교급은 than 말고 전치사 to를 쓴다고요. 어떤 다른 사람보다 우리가 조금 못하구나, 열등하구나, 떨어지구나. In something 어떤 분야에서 우리가 value 가치 있게 여기고 중요시하게 여기는 어떤 그런 무언가에서 내가 좀 떨어지는구나. 아, 내가 유머 감각이 좀 저 사람보다 부족하네. 라고 이렇게 인정이 수반돼 우리가 질투, 부러움을 느끼거든. 근데 not only 부정어구가 문두에 나오니까 도치가 발생해. 주어 동사가 아니라 동사 is부터 튀어나오고 그것은 painful 고통스러워. 근데 it이 가주어고 to부터가 진주어. 인정하는 것, 이러한 열등감을 인정하는 게 고통스러울 뿐만 아니라 not only A but also B지. 그럴 뿐만 아니라 그것은 심지어 더 worse 최악이야. 더 안 좋아. even은 비교급을 강조하는 훨씬이니까 이거를 very로 바꾸면 안 되고 그것이 가주어 to부터가 진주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for 목적격. 다른 사람들이 뭐 하는 게 더 안 좋으면 다른 사람들이 to see 보게 되는 거야. 아, 우리가 이러한 this 이러한 열등감을 느끼는 중이구나 라고 다른 사람들이 지켜보는 게 더 안 좋아. 즉 나 스스로 열등감을 느끼는 거, 아, 내가 유머 감각이 부족하네 라고 느끼는 것도 고통스럽지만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아, 태곤이가 유머 감각이 부족한 거에서 자격지심을 느끼고 있나 보네 라고 하는 게 최악이라고. 그래서 사람들은 잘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
그래서 거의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우리가 경험해 그 최초의 질투의 감정 있잖아. 부러움. 처음 딱 질투라는 감정을 우리가 경험하자마자 우리는 동기부여 되어져. 뭐 하도록? 별표쳐. 변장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감추다로 쓰여서 감추다. 그러니까 그 질투나 부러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느끼지 않고 그 최초의 질투심, 빗금 쳐져 있는 거야. 최초의 그 질투심을 변장하고 바꾸는 거야. 감추는 거야. 우리 스스로에게 어떻게 바꾸냐면 이 최초의 질투심이야. 그 최초의 질투심이 뭐가 아니다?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우리가 느끼는 그 질투 부러움이 아니고 지금 드는 감정은 내가 질투나 부러움이 아니라 뭐야? 불공평함에 대한 감정이다. 무엇에 대한 불공평함이냐면 재산의 분배다 또는 관심. 저 사람만 너무 관심을 받더라 라는 거에 불공평함이고, 그리고 그 불공평함에 대한 분개, 그리고 심지어 뭐야? 분노. 이런 감정으로 변장하고 뒤바뀌어서 제대로 인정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질투라는 감정을 정확하게 이해하기란 어렵다, 모호하다라는 거예요. 내용 정리하세요.